에이아이 정책과 신정부, 코스피의 상승, 네이버가 앞으로 상승할 거라는 명분과 내용들은 시장에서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. 우리는 그래서 타점만 잡아서 매수 관점만 가져가면 된다. 우리가 뭐 이십오, 육만 원 가격대에서 뭐 일 차 매수, 그리고 이십삼, 사만 원대에서 비중을 훨씬 더 많이 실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게 된다라고 한다면, 어 지금 신고가 라인들 삼십만 원을 넘어가는 라인들까지는 우리가 어 무난하게 좀 열어두고 볼 수 있다. 자, 그래서 결론은요, 네이버는요 지금 기준에 이십오만 원, 육만 원 깨진다면 이십삼만 원, 사만 원 자리에서 무조건 담아야 하는 겁니다. 그 이후에 매물대를 하나하나 깨면서 올라가는지를 그 뒤부터 지켜보면 되는 거예요. 네이버를 안 들고 계신 분들은 이번이 막차를 탈 수 있는 기회일 수 있다. 그래서 이 가격대가 오게 된다고 한다면 네이버 웬만해서는 본인 포트폴리오 한 켠에 넣어두시길 바라겠습니다.